베리 요거트 스무디. 이건 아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hemp 파우더 2스푼, 냉동 블루베리 한 줌, 냉동 딸기나 냉동 믹스베리를 써도 좋아요. 저는 마트에서 냉동 믹스베리를 사다 놓고 써요. 그리고 플레인 요거트 150g. 시판되는 컵 요거트가 보통 80g. 150g이니까 2컵 정도예요. 꼭 플레인으로 쓰세요. 가당 요거트 쓰면 너무 달아요. 그리고 꿀 한 스푼. 취향에 따라 더 넣거나 빼도 돼요. 물이나 우유 50ml 정도. 농도 조절용이에요. 믹서기에 냉동 베리를 먼저 넣어요. 그 다음 요거트, hemp 파우더, 꿀, 물 순서로 넣어요. 순서는 사실 크게 상관없는데 냉동 과일을 먼저 넣으면 믹서기 날에 가까워서 잘 갈려요. 그리고 고속으로 1분 정도 갈아요. 냉동 과일이라서 좀 오래 갈아야 부드러워요. 다 갈면 색깔이 정말 예뻐요. 블루베리 쓰면 보라색, 딸기 쓰면 분홍색이 나와요. 보기에도 먹음직스럽죠. 맛은 새콤달콤해요. 요거트의 신맛과 베리의 신맛, 꿀의 단맛이 조화를 이뤄서 정말 맛있어요. 아내는 이거 카페에서 파는 것보다 맛있어 하면서 거의 매일 먹어요. 베리는 항산화 물질이 엄청 많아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인데 노화를 방지하고 염증을 줄여줘요. 특히 눈 건강에 좋대요. 저는 나이가 들면서 눈이 침침해졌는데 이거 먹고 나서 좀 나아진 것 같아요. 요거트의 유산균도 장 건강에 좋고요. 단백질도 요거트에서 추가로 들어가니까 더 좋아요.